어, 윤하, 안녕. 무슨 생각해? 응? 오늘 무슨, 뭐하고 놀았어요, 오늘은? 응? 입에 왜 거품이 있어요? 그래서 저기 앞으로 가봐. 저기 쳐다보나 보자. 저기 봐봐. 악수. 윤하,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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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리 어때요, 이거? 편해요, 불편해요? 어? 어. 아빠 손가락을,
그러다가 손 빠져.
아빠 손가락을 어떡하려고요? 어, 들었어, 아빠 손가락. 어, 이건 누구 손가락이지? 이 아빠 손가락이야.
윤하! 윤하가 잡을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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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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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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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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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입.
코, 볼, 눈, 머리, 이마, 턱, 이빨, 이.
윤, 윤하가 할 말이 있나 봐. 손을 저렇게 모으고 있다. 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그래, 해봐. <laughs> 해봐.
아빠한테 할 말 있어? 언니한테 할 말 있어?
어, 언니래, 언니.
언니? 그래, 언니한테 얘기해. 저, 가서 말해봐. 뭐라고 하는지. 귓속말로 하고 싶대. 응.
근데 이렇게 가까이 못 되는데?
왜?
감기 걸려서?
아, 그래? 그러면 거기서 귓속말 하라 그래.
그래. 그냥 무슨 얘기 하고 싶어? 응. 응. 응, 응. 응, 알겠어.
아빠한테 얘기해줘.
그냥 무슨 얘기를 아빠 볼까? 아, 아빠.
윤서가 얘기해줘. 뭐라 그랬어?
아까 윤하가,
응.
아까 윤하가 윤서한테 이랬어. 언니랑 아빠랑 엄마한테, 어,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라고 했어.
그랬구나. 알겠어요. 이제 할머니한테 전화 좀 하자.